자, 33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는 동해의 어느 해역에서, 우리나라 일단 말이죠. 어느 해역에서 2월과 8월. 자, 2월은 날씨가 어때요? 계절이 어때요? 2월은 겨울이죠. 8월은 여름이에요. 겨울이 더워, 여름이 더워. 여름이 덥죠. 그러면 2월, 8월 둘 중에 수온은 동해 어느 해역에서 수온은 어디가 더 높을까? 8월일 때가 더 높겠죠. 오케이. 이까지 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관측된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를 기준으로 우리가 옆에 적을까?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를 기준으로 우리가 해수를 세 가지 층으로 나눌 수 있었다. 그죠? 처음에는 혼합층, 두 번째는 수온 약층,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심해층이 그것이었어요. 그죠? 갑자기 개념을 짚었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일단 그림 체크부터 하고 갑시다. 나 그래프는 지금 여기 바다 표면에 수온이 10도부터 시작을 하죠. 가는 약 25도씨부터. 그러니까 가의 그 물 표면의 온도가 더 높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얘는 여름, 그러니까 8월을 의미할 거고, 얘는 겨울, 2월을 의미할 거예요. 오케이. 가는 8월, 나는 2월의 수온 분포이다. 기역은 맞는 선지가 되겠어요. 니은, 이 해역에서 평균 풍속은 나보다 가일 때 강하다. 아니, 바닷물에 대한 내용인데 풍속이 갑자기 나왔어. 자, 이거는 니은은 혼합층이 왜 혼합층인지 알고 있냐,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죠. 맞죠? 혼합층은 왜 혼합층이에요? 이름부터 혼합돼 있듯이 위쪽에 있는 바닷물과 아래쪽에 있는 바닷물이 이렇게 섞이기 때문에 혼합층이라 하죠. 섞이는 이유는 뭐야? 오케이. 표면에서 바람이 부는 걸로 인해서 물이 이렇게 섞이는 거죠. 그러니까 혼합층에서 특징이라 합시다. 혼합층의 특징, 수표면, 바다 표면에서 부는 바람에 의해서 물이 섞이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오케이, 조금 다르게 적을까?
깊이에 따른 온도 변화가 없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맞죠? 혼합층이 두꺼운 건 어디야? 자, 온도 변화가 조금 내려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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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도씨 이렇게 일정한 이쪽 나 그래프가 지금 바로 온도 변화가 생기는 가 그래프보다 혼합층이 더 두껍죠. 가는 거의 혼합층이 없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얇아요. 하지만 나의 경우는 요 정도가 혼합층이 되겠지. 이 정도 깊이가 약 한 60m 정도 되겠네. 60km 정도. 자, 봅시다. 이 해역에서 평균, 이게 깊이가 킬로미터로 돼 있네. 오케이. 미터인 것 같긴 한데. 자, 이 해역에서 평균 풍속은 나일 때보다 가일 때 강하다. 자, 바람이 많이 불면, 바람이 더 세게 불면 이 혼합층이 더 두껍게 발달한다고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바람이 더 세게 부니까 물이 더 잘 섞일 거 아니야. 그러면 온도 차이가 없는 구간이 더 넓어지겠죠. 그게 혼합층이고. 그래서 평균 풍속은 나가 가일 때보다 강하다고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잠시 잘못했네. 나보다 가일 때가 강하다 했으니까 틀린 거지. 가보다 나가 강하다라고 해야죠. 이렇게 실수하면 안 돼요. 실수하지 말라고 보여준 거야. 오케이. 자, 가와 나는 모두 수온 약층이 수심 400m보다 깊은 곳에 발달한다. 자, 여기 나왔죠? 이 킬로미터가 아니라 미터예요, 미터. 이 문제가 조금 잘못됐네. 수심 60km 말이 안 되지. 오케이, 미터예요, 미터. 문제를 고쳐주세요. 가와 나는 모두 수온 약층이 수심 400m보다 깊은 곳에 발달한다. 자, 얘들아, 수온 약층은 깊이가 깊어짐에 따라서 수온이 같이 내려가는 저기 그 뭐라 표현해야 되냐, 층을 수온 약층이라 하죠. 오늘 말이 잘 안 나오네. 이 층을 수온 약층이라 해요. 자, 봅시다. 가 같은 경우는 지금 깊이가 깊어짐에 따라서 계속 계속 온도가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400m쯤 이하에서는 거의 일정하네. 오케이. 그래서 가 그래프 같은 경우는 거의 0부터 400m까지, 그러니까 수 표면에서 거의 400m까지가 수온 약층이라고 볼 수 있어. 하지만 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60m 정도에서 한 400m까지가 수온 약층이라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지금 선지에는 뭐라 나와 있어? 400m보다 깊은 곳에서 발달한다. 지금 400m보다 깊은 곳에서 발달하는 거는 수온 약층이 아니라 심해층이 되겠죠. 마지막 심해층. 심해층은 깊이에 상관없이 태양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온도가 낮게 일정하게 유지된다 그랬죠. 오케이. 그래서 디귿도 틀린 선지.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어요.
자, 다음 문제. 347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 문제 또 쉬운 문제가 나왔네요. 판 경계 부근에서 발달하는 여러가지 지형. 자, 표시를 해봅시다. 해령은 어떤 경계에서 발달해요? 오케이, 발산형. 호상열도는 수렴형. 변환단층은 하나 있는 보존형. 세 가지에 대해서 딱딱딱 다 나왔네요. 자, 화산활동이 일어나는가? 보존형 경계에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배운 특징이지. 지진은 일어나나 화산활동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아니요에 변환단층이 들어가야 될 거야. 그래서 4, 5번, 1, 2, 3번은 날라갔어요 이미. 자, 화산활동이 일어나는가? 예. 해령과 호상열도 이 주변에서는 모두 화산활동이 일어나요. 오케이, 갔어. 깊은 곳에서도 지진이 발생하는가? 심발 지진이 발생하는가를 묻고 있어요. 오케이. 해령이랑 호상열도 둘 다 지진이 발생하긴 하는데 좀 더 깊은 곳에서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지형을 골라라 그 말이죠. 자, 해령 같은 경우는 발산형 경계야. 여러분, 이렇게 맨틀의 대류가 상승하는 곳에서 이 해령이 이렇게 바다 산맥들이 보이는 게 발산형 경계. 그러니까 이게 해령이죠. 오케이. 여기는 이 맨틀의 대류가 상승하는 곳에 있기 때문에 두 지각이 서로 멀어지는 경계예요. 멀어지고 있다고. 그래서 이 두 지각이 서로 부딪혀서 마찰을 일으킨다거나 이런 건덕지가 없어. 그래서 지진이 발생하더라도 이 지각이 움직이면서 뭐 맨틀의 상부와 이렇게 마찰하면서 생기는 그런 천발지진, 얕은 곳에 일어나는 천발지진만 있을 뿐 심발지진은 잘 일어나지 않죠. 하지만 호상열도 같은 경우 수렴형 경계에서 일어난다 했지. 이렇게 여기가 해양판, 그리고 여기가 대륙판일 경우에 해양판이 대륙판보다 밀도가 높으므로 이렇게 섭입한다고 했지. 계속 계속 미끄러져 내려간다고. 이때 이 대륙판을 이루고 있는 이 지각, 그리고 맨틀의 상부층과 해양판을 이루고 있는 지각 맨틀의 상부층이 서로서로 마찰을 일으키게 돼요. 이게 저기 밑에까지 일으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발생하는 마찰, 그리고 높은 열과 압력으로 인해서 마그마가 생성이 될 거고, 그게 뿜어져 나오는 게 쭉 줄지어서 있으면 이게 호상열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천발지진도 가능하지만 심발지진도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래서 심발지진이 발생한다. 얘는 호상열도가 들어갈 수 있고, 아니요, 천발지진만 보통 발생한다. 여기는 해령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될 거예요. 쉽죠? 다음 문제.
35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은 태평양과 대서양 일대 분포하는 판의 단면과 이동 방향을 나타낸 거래요. 여기 태평양이고 여기 대서양을 알 수 있네. 우리가 공부했듯이 대서양은 중앙에 이런 해령이 분포해요. 그러니까 중앙에 발산형 경계가 분포한단 말이고, 태평양 중간에는 이 태평양 판 자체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경계가 있지 않아. 하지만 이 연안, 그러니까 해안들의 이런 경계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태평양 연안에는, 그러니까 해안가, 해안에는 판의 수렴형 경계가 발달한다. 태평양 해안은 이쪽이랑 이쪽이죠. 바다 끝쪽, 오케이, 육지랑 맞닿아 있는 부분을 해안이라 하지. 여기는 태평양 판이 유라시아 판 밑으로 섭입을 하고 있고, 또한 태평양 판이 남아메리카 판 밑으로 섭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수렴형 경계지. 그림에서 바로 알 수 있죠, 기역은. A, C 중 해양지각 나이가 가장 많은 곳. 자, 수렴형 경계는 이렇게 해양판이 그 대륙판 밑으로 섭입을 하면서 여기 계속 계속 가다 보면 판이 없어지겠지, 녹아서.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지각이 죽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발산형 경계. 발산형 경계에서는 이 땅이 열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밑에 있는 마그마가 이렇게 솟아 올라오겠지. 그럼 이 마그마가 차가운 바닷물 또는 차가운 대기를 만나면서 식게 될 거예요. 딱딱한 암석이 되겠지. 그게 곧 판을 이루는 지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지각이 생성된다 볼 수 있어요. 그럼 당연히 나이는 새로 만들어지는 애가 젊겠지. 그래서 A, B, C 중에 B가 제일 젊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아, 다시 A, B, C. 지금 B와 C는 발산형 경계이고 A는 수렴형 경계이기 때문에 A가 가장 나이가 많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오케이. 니은도 맞는 선지. 그 다음 디귿. 남아메리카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은 계속 멀어질 것이다. 지금 보면 이 그림에서 보면 남아메리카판 그리고 아프리카판이 서로 멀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이 이후에도 계속 멀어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러면 이 두 판은 끝도 없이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계속 멀어지기만 할 거냐? 뭐 그건 아닌 거 다들 이제 뭐 생각할 수 있죠. 오케이. 판들이 서로 이동하는 방향이 맨틀의 대류에 의해서 일어나니까 이 맨틀의 대류가 바뀌면 당연히 판이 이동하는 방향도 바뀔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중점적으로 물어보는 거는 이 대륙들이 지금 멀어지고 있냐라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5번이지만 이 디귿 선지는 약간의 논란의 여지가 있을 것 같아. 이 계속이라는 단어가 조금 많이 걸리네요. 그래서 조금 더 논란의 여지 없이 클리어하게 바꾸려면 남아메리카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은 뭐 멀어지고 있다.
이렇게 간단한 문제로 뭐 바꿔줍시다. 오케이, 그래야 기역, 니은, 디귿 클리어하게 5번이 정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제. 그림 가와 나는 지구 시스템이라는 지권의 변화 사례를 나타낸 것이다. 화산활동 그리고 해식 절벽이 있어요. 해식 절벽이 뭔지 알아요? 해식, 해, 바다 해자고, 식자는 좀먹을 식자. 그러니까 저기 그러니까 뭘 먹는 거야. 먹을 식자랑은 조금 다른데 좀먹을 식자. 그러니까 바다 해자에 좀먹을 식자가 먹을 식자에다가 이거 충자 이거. 그래서 좀먹을 식. 일식 알죠? 일식. 그 스시 이런 거 말고 그 태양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일식. 그거 할 때도 이 좀먹을 식자를 써요. 그래서 해식절벽이란 거는 바다에 의해서 좀먹힌 절벽. 그러니까 바다 파도나 밀물, 썰물들이 이 해안에 있는 암석들을 깎고 깎고 깎아서 만들어진 게 해식절벽이야. 오케이. 봅시다. 기역. 가는 기권, 수권, 생물권에 모두 영향을 줄 수 있다. 화산활동이 일어나면 화산 폭발을 하겠지. 화산 폭발을 했을 때 대기 중으로는 화산재, 그리고 CO2 이런 것들이 다량으로 방출이 되죠. 그러면 기권에 영향을 주는 것이고, 수권은 이렇게 대기 중으로 방출된 화산재가 계속 떠다니기만 해? 아니죠. 육지에 내려앉거나 바다에 내려앉거나 하겠죠. 그리고 만약에 화산활동이 바다에서 일어났으면 오케이, 뭐 열도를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수권에 영향을 주는 거겠지. 오케이. 바다 속에서 아예 일어나 버렸다면 이제 바다 그 주변에 해수를 구성하는 물질들의 비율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하여튼 어떤 방법으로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수질 뭐 이렇게 적읍시다. 수질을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뭐 바다 위에 뭐 열도를 만들 수도 있고, 오케이, 뭐 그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또 생물권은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화산재가 너무 넓게 이렇게 두껍게 분포가 되고 하면 저기 햇빛을 가려가지고 식물들이 광합성을 못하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오케이. 또한 우리 사람도 햇빛을 못 보고 계속 산다 생각해봐. 끔찍하죠. 동물들도 마찬가지고, 동물이나 똑같은 동물인 우리 사람들에게도 많은 피해가 갈 수 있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기권, 수권, 생물권 모두 영향을 줄 수 있죠. 화산활동은. 그 다음에 나는 주로 기권과 지권 사이의 상호작용에 의해 형성되었다. 자, 기권과 지권 간의 상호작용은 조금 다른 얘기겠지. 해식절벽 같은 경우는 바다에 의해서 침식된 저기 절벽이니까 기권과 지권이 아니라 수권과 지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권과 지권의 상호작용에 의해 형성된 거는 우리 사막에서 자주 찾아볼 수 있는 버섯 바위가 되겠어요. 버섯 바위. 오케이. 사막에 가보면 이런 약간 망치 모양으로 생긴, 그러니까 뭐 버섯 모양으로 생긴 바위가 있는데 이게 바위예요. 바위. 왜 이렇게 뚝배기는 크고 밑에 목처럼 이렇게 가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냐면 사막에 이렇게 바람이 불잖아, 그죠? 그러면 밑에 모래들이 많을 거 아니야. 이것들이 같이 딸려서 날아가는 거예요. 바위에 밑부분에 계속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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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혀가지고 밑부분이 이렇게 깎이고 그 모래가 상대적으로 덜 부딪힌 윗부분은 온전하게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막에서 자주 자주 관찰되는 저기 바위가 버섯바위인데 이거는 기권과 지권의 상호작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하지만 나 같은 경우는 수권과 기권이 좀 더 적절하겠죠. 그 다음 디귿, 가와 나를 일으킨 지구 시스템 에너지원은 지구 내부 에너지이다. 오케이. 화산활동의 경우, 디귿, 화산활동의 경우 지구 내부 에너지라 할 수 있어요. 원인이. 맞지? 여튼 맨틀의 대류에 의해서 판이 이동하고 그 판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화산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판, 그러니까 두 판이 서로 멀어지면서 그 지각이 이렇게 벌어지게 되겠지. 그럼 그 사이로 마그마, 맨틀을 이루고 있는 물질들이 올라오면서 화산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지구 내부 에너지를 하는 건 맞아요. 지구 내부 에너지는 맨틀의 대류를 발생시키는 원인이 되니까. 하지만 해식 절벽 같은 경우 이거는 밀물 그리고 썰물 또는 뭐 파도 이런 것들에 의해서 생긴 거지. 이런 것들은 지구 내부 에너지보다는 조력 에너지다 라고 설명할 수 있죠. 오케이. 우리 지구 시스템에서 자연활동을 일으키는 세 가지 에너지를 태양 에너지, 그리고 지구 내부 에너지, 조력 에너지라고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가는 지구 내부 에너지가 맞지만 나 같은 경우는 조력 에너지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D가 또 틀린 선지가 되겠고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이렇게 지구시스템 두 번째 파트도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났어요. 다음 문제풀이는 생명과학 파트로 이제 찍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느라 고생했어요.